안녕하세요. 오늘은 컴퓨터 비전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거예요. 컴퓨터 비전이란 간단하게 말하자면 컴퓨터가 영상을 입력받아 인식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영상 속에 어떤 물체가 존재하는지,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 그 물체가 무엇인지 인식하는 컴퓨터 사이언스의 한 분야입니다. 컴퓨터가 사람의 시각적 인식 기능을 대체하는 기술인 거죠. 그래서 사람의 눈이 하는 일을 대신하거나 영상의 개선, 재표현 등 여러 가지 보조 기술로서도 다양하게 사용되고 있어요. 컴퓨터 비전 어떤 것들이 있는지 먼저 알아볼까요? 컴퓨터 비전 기술의 대표 적용 사례. 놀라운 속도로 발전하고 있는 컴퓨터 비전 기술은 이미 특정 기능에서는 인간의 인지 능력을 뛰어넘는 결과를 보이기도 하는데요. imaging 정보를 다루는 여러 가지 분야에 융합되어 성능 개선에 적극적으로 활용되고 있죠. 우선 컴퓨터 비전 기술이 대표적으로 활용되는 분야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율주행. 먼저 컴퓨터 비전 기술은 자율주행 자동차의 영상인식 기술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영상 정보를 통해 실시간으로 상황을 판단하고 이 정보를 통해 차량을 제어하는 것이 자율주행의 큰 컨셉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물론 자율주행 기술이 카메라 센서만을 사용하는 것은 아니지만 컴퓨터 비전이 전체적인 상황을 판단하는 주요한 기술인 거죠. 혹시 운전자가 방향지시등을 켜지 않고 차선을 벗어날 때 운전자에게 경고를 해주는 운전자 보조 기능, Lane Keep Assist를 아시나요? 이 Lane Keep Assist 역시 컴퓨터 비전을 활용한 실제 driving assist system 기술로서 이미 많은 차량들에 적용되어 있기도 합니다. 두 번째, 문자 인식. 흔히 OCR이라고 불리는 이 기술은 Optical Character Recognition의 약자로서 캐릭터, 즉 문자를 인식하는 비전 기술입니다. 요즘 마트를 생각해 볼까요? 주차장 관리자가 별도로 없죠? 주차장 입구에 카메라를 설치해 자동으로 번호판을 읽어드리고 입출차 시간을 저장해 놓기 때문인데요. OCR 기술은 번호판뿐만이 아니라 명함, 문서, PDF, 차트 등 여러 가지 다양한 형식의 문자를 인식하여 단순 반복 업무에서 사람을 해방시켜주기도 해요. 이 기술은 예전부터 많이 쓰이고 있었지만 컴퓨터가 읽을 수 있는 OCR 전용 폰트와 고화질의 깨끗한 이미지에서만 동작한다는 단점이 있었는데요. 한국딥러닝의 OCR 기술은 최신 딥러닝 알고리즘을 통해 핸드폰 촬영, 팩스 이미지 등 저품질 이미지와 다양한 표, 레이아웃, 이미지, 디자인 폰트까지 인식되는 수준으로 OCR의 적용 범위를 획기적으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얼굴 인식. 세 번째는 바로 Face Recognition, 즉 얼굴 인식 기술인데요. 최근에는 핸드폰에서도 얼굴 인식을 자주 사용합니다. 2000년대에 들어서는 얼굴로 추정되는 영역을 잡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 사람이 누구인지 판별하는 기능까지 확대되고 있으며 중국에서는 이 기술을 CCTV에 삽입하여 치안에 적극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물론 프라이버시 논란은 있지만요.
네 번째는 게임이나 영화 그래픽을 만들 때 많이 사용하는 모션 캡처, 동작 인식입니다. 모션 캡처는 3차원 공간인 위치와 방향, 즉 벡터를 추정하는 기술이에요. 각 주요 키포인트들의 움직임을 트래킹하고 이 정보를 바탕으로 렌더링해서 표현하면 오른쪽 사진과 같이 표현됩니다. 다섯 번째, 의료 및 헬스케어. 이렇게 컴퓨터비전 기술 정확도가 크게 늘어나자 굉장한 정확성을 요구하는 의학 분야에서도 컴퓨터비전 기술이 사용되고 있는데요. 엑스레이, CT, MRI와 같은 imaging 장치를 통해 시각화된 신체 내부 영상으로부터 종양과 같은 질병을 찾아내는데 컴퓨터 비전 기술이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미디어, 의학 등 우리가 눈치채지 못했지만 컴퓨터 비전 기술은 이미 우리의 가까운 곳에 있네요. 그렇다면 이 컴퓨터 비전은 어떻게 작동하는 걸까요? 컴퓨터 비전 기술의 작동 방식. 컴퓨터 비전의 작동 방식은 사람의 눈을 통한 인식 구조와 비슷해요. 사람이 눈을 통해 본 영상 정보를 받아들여 뇌를 거치면서 정보를 추출하는 것처럼 똑같이 작동하는 거죠. 그래서 컴퓨터 비전 시스템은 먼저 카메라, 의료기기 등의 imaging 장치를 통해 이미지 또는 비디오 형태의 데이터를 생성하고 이 데이터를 컴퓨터로 전달해 컴퓨터가 데이터를 해석하는 방식으로 동작합니다. 이렇게 imaging 장치로부터 영상 데이터를 입력받아 컴퓨터를 통해 정보를 해석하는 과정을 컴퓨터 비전 기술이라고 해요. 하지만 이 컴퓨터는 숫자로만 이루어진 2차원 자료 구조인 영상 데이터만을 이용하여 정보를 추출한다는 한계가 있죠. 이 이미지를 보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에펠탑인가? 그렇다면 이 사진은 프랑스 파리에서 촬영한 건가? 라고까지 사고가 확장되셨다면 경험 또는 배경 지식에 기반한 영상인식을 한 건데요. 하지만 컴퓨터는 이런 사고의 확장을 할 수는 없습니다. 오로지 이미지가 갖고 있는 숫자들의 조합들로 연산을 통해 상황이나 물체를 인식하는 것 뿐이니까요. 데이터를 받아서 해석을 한다라. 그렇다면 이 컴퓨터가 받는 이미지 데이터에는 어떤 특성이 있을까요? 이미지 데이터는 숫자로 이루어진 2차원 행렬, 다른 말로 매트릭스 형태의 자료 구조예요. 그리고 이 행과 열로 이미지의 크기가 결정되는 직사각형 형태이죠. 행렬의 크기가 클수록 필요 저장 공간과 처리하는 데 소요되는 리소스가 비례하여 증가하게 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픽셀이라는 단어를 들어보셨죠? 포토샵 할 때 깨진다고 말하는 그 픽셀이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픽셀은 매트릭스를 이루고 있는 숫자 데이터입니다. 각 픽셀 값들은 밝기를 나타내며 매트릭스의 크기가 클수록 해상도가 좋다는 특징이 있죠. 여기서 bit depth는 픽셀이 갖는 밝기 값의 범위로 이 범위가 클수록 이미지가 표현할 수 있는 밝기가 다양해진다는 것을 의미하며 마찬가지로 필요 저장 공간은 더 커지게 됩니다.
채널은 각 픽셀이 갖고 있는 숫자로 이루어진 벡터인데요. RGB 타입 이미지에서 red 채널의 의미는 이미지 데이터에서 red 밝기에 대한 값들만 모아놓은 채널임을 의미합니다. 간단해 보이지만 절대 간단한 기술이 아닌 컴퓨터 비전 기술. 그렇다면 최신 컴퓨터 비전 기술에 대한 정보를 알고 싶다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컴퓨터 비전 기술의 세계 3대 학회. 컴퓨터 비전 기술의 패러다임이 딥러닝으로 전환되면서부터 딥러닝 기반의 컴퓨터 비전 기술이 무수히 많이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급변하는 기술을 빠르게 공유할 수 있는 커뮤니티인 컨퍼런스가 중요한 최신 기술 공유의 장이 되었습니다. CVPR, ICCV, ECCV. 바로 이 세 학회가 컴퓨터 비전 분야에서 가장 권위 있는 세계 top3 컨퍼런스 학회입니다. 우선 CVPR은 컴퓨터 비전 top tier 학회로 해마다 제출되는 논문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학회고요. ICCV는 홀수년도만 개최되는 학회로서 비전 및 패턴 인식 분야에 있어서 CVPR과 함께 최고의 학회입니다. 마지막 ECCV는 짝수년도에만 개최되는 학회로 2020년에만 무려 5150편의 논문이 제출되었다고 해요. 역시 가장 권위 있는 학회들은 클래스가 다르죠? 자, 오늘 이렇게 컴퓨터 비전에 대해서 얘기해봤는데요. 간단하게 정리하자면 컴퓨터 비전이란 imaging 장치와 컴퓨터의 조합으로 인간의 시각 능력을 흉내내는 기술이고요. 영상 데이터가 폭증하고 있는 최근 그 수요와 연구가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컴퓨터 비전이 어떤 기술인지 어떻게 활용되는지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봤는데요. 어떤가요? 컴퓨터 비전 기술에 대해서 잘 이해가 되셨나요? 다음에는 컴퓨터 비전 기술의 역사와 함께 컴퓨터 비전 기술이 풀어야 할 과제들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다음 컴퓨터 비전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